목구멍을 열어야 나올 거 아니에요. 배에서 목구멍 여는 방법으로 삼척에서 애써 애써예요. 애서 이런 늘어지는 거예요. 만났던 사람. 자, 여기 두 번째는 삼척에서 강렬하게 느낌을 주라 소리지. 느낌을 두 번째는 더 해야 되겠죠? 나 삼척에서 만났던 사람, 삼척에서 헤어진 사람, 헤어진 사람 이게 아니고 헤어진 사람, 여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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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. 그렇게 강렬하게 전달을 하시라는 거예요. 못 찾네. 그리워서 그리워서 미워서 이렇게 되죠. 그리 이거 또 숨어있죠. 뭐 그리워서 그리워서 완전 동요되는 거야. 이 노래 특히 모음을 숨어있는 게 되게 많아요. 지금 해야 될 게 그리워서 보고 보고 싶어서 그리워서 보고 싶어서 나이 여기 나이 여기 이렇게 되죠. 음, 붙였다 시작하시지. 혀를 윗니를 붙였다가 나이 여기 나이 이응 앞에 이가 항상 붙죠. 나이 여기 차 차도 혀가 윗니에 붙었다 떨어져야 돼요. 혀를 굴려서 주변에 힘이 안 가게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. 목구멍 다칠까봐. 나이 여기 차, 차, 차 왔네. 이거죠. 나 여기 차, 차 왔네. 이거죠. 삼척에서 헤어진 사람 여 그리워서 보고 싶어서 나 여기 차, 차 왔네. 뱃나 뱃나 되죠? 딱 힘 딱 주고 물고 시작하는 게 아니라 나를 하기 위해서 살며시 물어지는 거예요. 뱃나들이 뱃나들이 그 바닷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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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야 목구멍 열리잖아 지금. 그 바닷가가 네. 장미꽃 한아름 한아름 하셔야 돼요. 한아름 이런 국어책 되는 거야. 왜 따라 하시는 거야 지금. 몸 다 넣으셔야 돼요. 한, 이 소리 또 숨어 있어요. 한, 이 소리 또 숨어 있죠? 연결음. 장미꽃 한아름 나이에게 나이 이가 또 숨어 있죠. 나이에게 안기며 나이에게 안기며 기며 기며 그래 안 늘어져요. 안기며 이러면 늘어져요. 안기며 며 미음 하기 위해서 미리 앞에부터 부르게 돼 있다고 했죠? 니은 미음 악보를 미리 드리는 이유가 한 번씩 훑어보시라 했잖아. 가사도 이해를 하시고 읽어보시고 이해해갖고 오시고 니은 미음 앞에부터 문다는 거 그것도 한번 해보시라 했잖아요. 그럴 시간이 있나? <laughs> 없지? 뱃나트리 그 바닷가 아 힘주셔야 돼요. 그 바닷가 장미꽃 한아름 한아름 나에게 안기며 사랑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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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죠. 사랑한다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. 사랑한다 고백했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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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는 정녕 너는 정녕 정녕 너는 정녕 어디 갔나 이거죠. 어딜 갔나 어디다 힘주는지 아시죠? 예? 어딜 갔나 여기다 힘주는 거잖아. 안 그러면 국어책 읽게 되는 거예요. 감정 하나도 안 들어가고 강약이 하나도 없는 게 국어책 읽는다 소리예요. 그런 느낌 전달하시면서 뱃나트리예요. 자, 다시 둘, 셋, 넷, 구. 뱃나트리 그 바닷가 장미꽃 하나는 나에게 안기며 사랑한다 고백했던 넌 정녕 어디 갔나. 안 벌려. <laughs> 자, 통 내리세요. 통. 아. 아, 이러고 있으면 안 된다니까. 이러면 얘가 지금 닫고 있잖아, 지금. 아, 아니라. 힘 빼고 그냥 아. 아. 뭐, 아, 뭐, 먹을 거 줄 때 있잖아요. 큰 거 줄 때. 아 하듯이 편안하게 벌리시면 돼요. 이거를 연구를 하면 힘을 줘요. 벌리는 거를 연구를 하면 백 퍼센트 힘을 주게 돼 있어요. 그냥 편안한 발음이잖아. 아, 아. 바닷가.
아, 아.
광대는 필히 열으시고, 많이 열으셔야 돼요. 광대. 이거 힘 많이 들어가요, 이 노래. 힘 많이 필요하죠, 지금 하실 때. 아, 해보세요. 바닷가.
바닷가.
웃으시면 될게요. 바닷가. 편하게, 편하게 웃으시면 돼. 부자연스러운 모습하면 거기 힘이 들어갔다는 거예요. 바닷가.
바닷가.
네, 까. 광대가 올라가야지. 그래야 이 사이가 벌어져서 입이 벌어지죠. 고음에서는 특히 더. 사랑한다 고백했던 너 정녕 어디 갔나. 다정한 목소리 뜨거운 몸짓이. 다정한 목소리예요. 뜨거운 몸짓이에요. 다정한 목소리하고 그 뜨거운 몸짓, 어떤 뜨거운 몸짓인지 모르겠는데 잊을 수가 없는 거야 지금. 그러니까 더 감정을 많이 넣어야 되겠죠? 다정한 목소리 뜨거운 몸짓이 가 벌려줘야죠. 가 가슴 안에 슴 안에요. 가슴 안에요. 벌리고 짜야 돼요. 안 벌리고 짜면은 안 돼요. 징징대는 소리를 들으면 안 되는 거야. 가슴 안에 남아있어, 남아있어, 아 있어, 남아있어. 이 국어책 이거는 남아있어, 남아있어. 자기 어디 간 거야? 이거 남아 이런 느낌. 남아있어 이거 느낌 써, 써, 써 들어올리시고 다시 내게로 돌아와다오 왔다오 왔다오 다 할 때 디귿 발음도 또 혀를 붙였다 떨어져요. 와다오 이러면은 또 늘어져요. 다오 다오하고 혀를 붙였다 떨어져요. 디귿 발음 받침도 돌아왔다오 왔다오지. 이게 돌아왔다오 이렇게 돼야죠. 와다오 하면 늘어지잖아. 그죠? 축축 와다오 와, 와다오 이거죠. 와 붙였다 다오 이렇게 와다오 이게 아니고. 그 다음에 뭐예요? 기다릴게 삼척에서 기다릴게 삼척에서 이절은 삼척에서 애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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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표시 안 나게 많이 넣죠. 뜨거운 몸짓이에요. 가슴 안에 남아 표현하려면 어려운 거야. <laughs> 음방은 쉬워도. 하나 둘 셋 넷. 다정한 목소리 뜨거운 몸짓이 가슴 안에 남아있어 남아있어. 다시 내게로 다시 내 신내 니은 앞에 또 신내죠. 다시 내. 자, 들어올리는 거 많아요. 애원해야 되기 때문에. 옛날 과거에 그 사람을 잊지 못하고 자꾸 돌아갈라 애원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다시 내게로 내게로 다시 내게로 돌아와다오 기다릴게 삼척에서 에서 기다릴게 삼 다 물어놔야 돼요. 무는 거 잘하셔야 돼요. 삼 이러면 늘어지잖아. 지금 삼 다시 물었다 풀어야 되잖아. 뒤에 발음 하시려면 삼척에서 이거죠. 삼척 혀를 굴려야 돼요. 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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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척 이렇게 적 이렇게 하시면 안 되는 거. 어, 턱에 힘을 주시면 안 돼요. 다시 내게로 내게로 이거 느낌 전달하시라는 거예요. 표현하시라는 거예요. 남아있어 다시 내게로 돌아와다오. 자, 여기 여기 오 광대 열으셔야 돼. 오, 오 이렇게 쓰면 안 돼. 광대 열으셔야 돼. 오 이렇게 웃으셔. 네, 오 광대 웃고서 오 발음 해야 돼요. 그게 습관화 시켜야 돼요. 자, 느낌 표현 들어올리기. 다시 내게로 와다오 기다릴게 삼척에서. 안 열어. 관계 안 열어.